제가 죽일 수 있겠는데요? 나이스. 난데 나? 어? 이게 뭐야? 에이스를 <laughs> 참. 아, 돌겠네. <laughs> 이거 이거 죽여버릴 거야 진짜. <laughs> 참, 와, 어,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? <laughs> 그래, 니들. 나이스 샷. 요렇게 맞추면 재미가 있다 이거지 일단.
어? 아, 안 돼.
아, 점프도 못 뛰는 거예요?
어?
어? 뭐야?
어? 안 돼.
아하. 자, 봅시다. 아, 팀킬 어저, 아, 저 엊그저께도 팀킬 했잖아요. 아니, 뭐 하는 거야 이게 씨. <laughs> 아이, 세 발짜리 먹으면, 먹으면 뭐해 이 세 발락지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나 진짜 장난하나. 나이스. 자, 감을 잡았어요.
아, 저거 잘려도 상관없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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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하게 나와서. 아, 정확하게 다 나옵니다. 네 분. 잘려도 상관없는 게 아니고 제가 방송 화면이 안 이뻐서 그렇잖아요. <laughs> 자, 방송 화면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.
어, 아, 이런.
아, 너무 오랜만에 하신 거 아닙니까? 강원도 어땠어요?
아, 재밌게 드라이브 잘하고 왔어요.
아, 나이스. 드라이브, 드라이브, 아, 운전사 역할 하신 거군요.
저 혼자 여행 갔다 온 거여가지고.
아, 혼자 여행 갔다 왔다고요?
네, 혼자.
아, 정말 이런 식으로 사실 겁니까? 아하, 네.
아, 왜, 왜, 문제, 문제 있습니까?
괜찮아요? 어. 아니, 문제 있는 게 아니고요.
네.
괜찮아요? <laughs> 진짜.
<laughs>
아, 혼자 여행을 갔다 오신 거구나. 어, 내가 죽인 게 아니야?
어, 어, 내가 죽였네.
아, 나도 한 마리 죽, 어, 내가 죽인 게 아니네?
자.
어, 내가 도움 준 거예요, 이거. 그렇구나. 강원도 맛집 좀 가신 거예요, 맛집?
제가 토, 일, 월 요렇게 돌아다녔는데 토요일에는 태안 갔다가 일요일에는 저기 창원, 창원이랑 진해 놀러 갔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그 속초로 넘어갔어요.
네네. 음. 어, 그러니까 맛집 가셨냐고 물어봤잖아요. <laughs>
그러니까 거기 맛집도
어, 햇님! 나 아이템 좀 한번 쏘면 안 돼요? 거기서 죽이지 말고 제발 한, 한 턴만. 이봐요. 여보세요. 다들 방송 한, 한, 하나만 써볼게. 한 번만 턴 좀 넘겨줘요. 아, 나이스 플레이. 어, 엄마, 아, 나 진짜로 쏘면 안 돼.
<laughs> 저기 파편이 저렇게 많네.
파편이. 에이씨.
<laughs>